<clears throat> 자, 안녕하세요, 피덕입니다. 자, 오늘 보여줄 영상은 마인크래프트 이상한 나라 앨리스 촬영을 했었어요. 근데 뭐라 해야 되냐, 어쨌든 야생입니다. <laughs> 잠시만요. 이게 어제 제가 찍은 영상을 보니까 목소리가 되게 안 잡혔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마이크를 좀 킨 상태에서 영상을 진행을 하겠고요. 네. <clears throat> 자, 좋아요. 그래서 오늘 만들어 볼 것은 아, 맞다. 이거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이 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 단축키 G키를 안 눌러도 이제 조합 가이드가 볼 수 있게 해주는 편리한 책입니다. 맨날 야생 촬영하기보다는 이제 맵 같은 거 플레이해서 그런 걸 제 방식으로 추천하는데, 내일은 아마 파쿠르 맵을 촬영하게 될 겁니다. 아이고. 일단 해서 이제 오늘 만들어 볼 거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일단은 제가 화로를 오늘 업그레이드 시키려 해요. 그러니까 어디 보자. 곡괭이. 뭐야, 나 철곡괭이 없어? <gasps> 오늘 이거 캐서 이제 금 화로를 업그레이드 시킬 거고요. 그 다음 <coughs> 를 너무 많이 했다. 이걸 늘릴 수 있다고? 그 다음에 오늘 인스턴트 블럭에서 뭐 하나 만들어 보려 하는데 그게 안 보여요. 어디 갔냐? 뭐야? 원래 브금이 이랬나? 제가 인스턴트 블럭이라 했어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오늘 인스턴트 블럭이 아니라 여기 있는 활을 만들어 볼 거예요. 어제 제가 영상 맞추기 전에 설명을 조금 했을 겁니다. 네, 광물 추가 모드의 첫 번째 무기라고. 아마도요. 그래서 이 막대기 만들려면 이 파란색 광물이 필요한데, 이 파란색 광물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 나오죠. 이걸 찾아야 합니다.
이 파란색 가루 같은 경우에 이제 막대기가 일반 나무 막대기가 아니라 파란색 나무가 들어가고요. 오늘 거미도 잡아야 돼요. 거미줄도 필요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 철 ingot은 이게 하얀색 광물에서 발견이 됩니다. 자, 이제 설명해 줄 거 다 설명했으니까. 그러니까 오늘 만든 것은 말 꼬여. 오늘 만들어 볼 것은 이제 금화로하고 그 다음에 어제 설명한 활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필요한 것들 좀 챙겨서 동굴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철 하나는 예의상 챙겨두고요. 그 다음에 돌곡괭이 하나 더 만들어 갑시다. 됐다. 자, 막대기, 아, 진짜 왜 그러냐. 횃불. 막대기를 횃불이라 부르네. 미쳤나? 빵 어디지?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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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셔틀. 자, 그럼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상 촬영, 반디캠 촬영한 게 4분이니까, 지금 현재 시간 4시 39분이니까, 오늘 넉넉하게 5시 40분, 5시 30분 정도까지 광물을 캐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농산물들은, <laughs> 농산 그것들은 잘 되고 있지가 않아요. 야, 잠만. 물이 다 얼었다. 이거 어떤 애들은 반대쪽으로 돌아가야 되는구나. 세상에. 얼음이 돼버렸어. 아, 렉 걸려. 미친. 야. 정신 차려, 친구들아. <gasps> 세상에. 이거 얼음 깨고 가야겠네. 아이씨. 어제 제가 맞춤 이미지 사진 찍다가 눈이 와서 그런가? 그러지. 자, 그래서 자, 됐습니다. 이제 영상 촬영하러 이 동물 어머니, 아버님, 할아버지, 할머니 광물 캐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난이도는 여태까지 peaceful이고요. 네, 가다가 거미 발견하면 그 거미도 죽여야 해요. 잠시만. 난이도 이지지? 자, 집에다 스폰 포인트도 해놨으니까, 인벤 세이브도 해놨으니까 이제 안전하게 동굴만 찾아서 광물을 캐면 됩니다. 역시 말하자마자 동굴이 발견됐죠. 나는 개천재요. 이 광물 같은 거에 필요가 없죠. 예, 철도, 아이! 에이, 맞았어. 덜덜. 자, 이 철 같은 경우에도 캐 가야겠죠.
석탄. 아, 이게 동굴이 끝인가? 저기 왜 길 없네. 아, 석탄도 캐가야 돼요. 근데 왜 갑자기 렉 걸리냐? 렉이 50% 렉이 걸리네? 뭔 렉이지? 뭔 렉이지? 렉이 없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 초반에 서버 들어올 때 서버 렉 같기도 하고, 뭐 가다가 점점 풀려지겠죠. 풀려죠? 풀리겠죠. 아, 진짜 저 사람 빡치게 하고 있어. 여기에서 더 이상 필요한 광물은 찾지 못할 것 같고요. 동굴을 좀 더 찾아보기 전에 날씨가 점점 어두워지고 있어요. 여기도 동굴인 것 같지가 않은데, 여기 내가 보기엔 그냥 우뚝 파인 것 같은데 아닌가? 일단 오늘은 철을 좀 많이 발견해야 됩니다. 어제는 1편이라 심지어 그 인스턴트 블록, 집 인스턴트 블록 만들어라. 나무 색깔 맞추고 그랬노라, 그랬노라? 그랬었느라 광물을 별로 못 캤었는데 오늘은 좀 빨리빨리 캐야 합니다. 여기는 어떻게 지나갈까요? cobblestone이 있죠. 왜 렉 걸렸어, 렉 걸렸어. 아, 렉 걸렸어. 렉 걸렸어. 야! 야, 렉 걸리는데 오지마, 제발. 됐다, 됐다, 됐다. 야, 씨야. 렉 걸렸는데 제발 오지마, 몬스터들아. 아, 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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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주변을 밝혀야 한다. 찾았땅! 죽여라! 아, 진짜. 와, 왜 그래요, 형님들. 아, 진짜 나한테. 내가 필요한 건 거미야. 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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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 너 그거 주지, 그거. 거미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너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아니, 아니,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오케이, 오케이. 한꺼번에 거미줄 두 개. 게이드, 게이드. 다음은 피가 없다. 게이드, 게이드. 아, 노이드, 노이드. 그건 그러고 중요한 건 하얀색 광물하고 파란색 광물을 발견해야 되는 건데 그 광물들이 보이지가 않네. 심지어 오늘은 금도 발견해야 하는데.
우구창창 어째 보이지 않는 철만 보이잖아? 심지어 거미줄도 하나 더 구해야 하는데. 지금 저희가 석탄 25개니까 좀 이 정도면 하루 버티죠? 그러니까 파란색 광물 Y12에서 나오나? 아, 조금 가고 야, 곰인데. 여기 내려가면 곰이 있나? 얘가 거미줄이라도 주면은 개이득인데. 거미야, 거미야. 없어. 아, 렉 걸려 근데. 사람 빡치게. 어디 있을까? 아, 왜 이렇게, 왜. 그래, Y12까지 내려가 봅시다, 한번. 그 파란색 광물 찾으러. 얘는 뭐 할 수 있지? 너는 뭐 할 수 있니, 친구야? 검색을 하면 되는구나. 아, 이거다. 이걸로 갖다 뭐 할 수 있냐. 아, 무기를 만들 수 있네. 갑옷도 만들 수 있고. 어허, 그럼 캐 가야지. 캐 가자. 캐 가자, 캐가. 어우, 씨. 거미 소리가 들리긴 하는데 제가 지금 이어폰을 안 끼고 있는 상태라 어디에 있는지 모르겠어. 괜찮습니다. 지금은 필요한 거는 철, 아니, 금. 아, 금. 그 다음에 파란색 광물, 하얀색 광물이기 때문에. What? 어? 아니? 조심히 내려가야겠다. 여기서 죽으면은 뼈도 없이 제사도 못 치를 거야. 그렇다고 죽으라는 소리는 아니지만 이걸 캐자. 오케이, 이제 거미줄 3개는 다 모았어요. 하얀색 광물도 있다. 개이득이다. 하얀색 광물을 캐가야 됩니다. 돌로 캐지나? 오케이. 잠시만요. 이거 하나가 필요했었죠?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파란색 광물만 캐서 돌아가면 돼요. 맞니? 여기 아래 초록색 괴물을 봤잖아? 어제부터 말꼬이네요. 사람 빡치게. 그러니까 영상 한번 망하면은, 살릴 수는 있는데, 살리려면은 편집을 막, 예? 제 능력 안 맞게 편집을 해야 해요. 아, 오늘 어떻게 그 활을 만들 수 있겠는데, 금이 안 보여. 이 마인크래프트 이래서 문제야. 안 찾을 때 많이 나오다가 찾을 때는 졸라 안 나와요. 안 그럽니까? 그러면서 철은 듬뿍듬뿍 나와요. 어제 찾더니 안 나왔던데.
아, 그냥 점프해서 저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아니요, 지금 만들려는 건 활하고 금블록인데. 오, 찾았다! 아, 맞다. 이거 모드 추가되면 협곡에서 템도 발견되지. 이건 렉 걸리니까 쓰면 안 되고요. 일단은 활은 만들 수 있겠군요. 이제 금만 찾으면 되죠. 금마, 금마. 금마, 금마, 황. 의외로 빨리 찾았다. 근데 금을 못 찾겠다. <clears throat> 금 없죠. 이거 모르겠어요. 제가 이거 못하면서 처음 봐. <gasps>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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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나 목 아파. 유후. 막대기가 없잖아. 괜찮아, 괜찮아. 막대기 만들면 돼. 하하. 짜자자. 렉 걸렸어. 자, 이걸 만든 다음에요. 넌 뭐 할 수 있는 친구야? 아니, 친구야. 이걸 쳐야 되구나. 아, 이런 무기들을 만들 수 있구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야, 잠시만. 야, 마인크래프트 멈췄어. 야, 나 여기서 죽으면은 진짜 욕 나올 것 같거든. 제발 나한테 그러지 말자. 우리 서로 평화를 사랑하자. 알겠지, 마인크래프트야? 너도 좋고 나도 좋고 하자고. 하나, 둘, 셋, 넷. 유후! 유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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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후. 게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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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이드. 자, 여기서 철 계속 굽고 나는 그거 찾으러 가봅시다. 금, 금.
아, 이거 걸렸다. 아, 됐다. 해차! 아, 캄캄해. 아무것도 보이지 않나. 요즘 멤버들 죽고 있는지 살고 있는지 저도 궁금합니다. 살아있겠죠? 나보다 젊은 멤버들도 있는데 죽진 않았을 거야. <clears throat> 심지어 나 집에서 핸드폰 잃어버렸어. 연락도 안 됨. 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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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하. <gasps> 야, 이거 몬스터한테 두 대빵이야. <gasps> 강력해. 자, 금을 좀 찾아 헤매봅시다. 내가 보기에는 여기 금을 찾는 거는 무리수일 것 같은데. 저 주황색 광물은 발견하기 쉬우니까 그 주황색만으로 무기도 십쓰레기겠지? 그러니까 안 좋을 거야, 아마도. 그렇게 많이, 봐봐, 이렇게 많이 발견되는 광물은 후져, 무기들이. 봐봐, 돌 얼마나 후져, 나무 얼마나 후져. 자, 돌아갑시다. 근데 저희 어디로 왔죠? 아, 왜 이렇게 렉 걸리냐. 렉 걸려도 괜찮아. 다이아 발견했거든. 소중한 다이아. 야, 렉 걸렸어. 아, 왜 이렇게 렉 걸려. 아, 진짜 사람 빡치게. 아, 제발. 아, 제발. 그냥 오늘 빨리 영상 찍었어요. 어차피 집에서 할 것도 없고 그래서. 아, 렉. 왜 떨어졌는데 낙댐을 안 받았네? 아, 참. 가고. 내가 이쪽으로 왔었겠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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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라, 아파라, 아파라. 여기 있다. 이거 흑요석으로 어떻게 뭐 만드는 거 있던데. 흑요석 화로? 그거 만드는 법 있던데? 기다려봐요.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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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인크래프트 멈췄는데? 아니, 됐다, 됐다, 됐다. 흑요석 화로가 있긴 했어. 그게 근데 만들기가 어려울 걸로 알고 있는데, 흑요석 화로? 뭐야? 은이? 블랙 다이아?
뭐야 저 블랙 다이아는? 블랙 다이아. 그건 그렇고 우리 흑요석 화로 어디 있냐? 이거는 거의 기본 마인크래프트잖아. 치면 되지. 아, 철화로다가 흑요석 이거 만들자 여러분. 오늘 흑역 뭐야, 금화로 만들지 말고 흑요석 화로 만들자. 흑요석 화로. 이거 만든 다음에 이거 물양동이 하나 퍼서 물 어디 있어? 물을 나한테 내놔라. 물 없나 어디? 그냥 주워온 물 없나? 아니 용암은 많은데 물은 없냐? 물은 그 나오는 곳에서 퍼야 되기 때문에 아, 그냥 안 되겠다. 잠시만요. 이건 버그가 아닙니다 여러분. 엄정한 방법이라고요. 찾았다. 어? 뭐야? 아니? 됐다. 이렇게 해결한다. 자, 한 다음에 뿅! 하면 쫙 뿌리면은 화면이 좀 안 밝죠? 밝게 만들면 돼요. 뭐야, 물 어디 갔어? 증발했어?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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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친구야? 반갑다, 친구야. 아니, 님들 화면은 잘 보이겠지만 나는 어디를 캐고 있는지 안 보여. 엄마 보고 커튼 달아 했다. 아, 안 들어와. <gasps> 뭐야? 너 있어? 당했다. 당했어? 금추작. 야, 오지지 않았냐? 금추작. 야, 오늘 어쩔 수 없이 그냥 흑요석 8개 꺼내서 보여드려야 하니까. 네? 그쵸? 네. 어차피 님들 재밌으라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기다려봐요.
버릴게. 흑육석 어딨냐? 그 흑육석 어딨냐? 아, 이게 있다. 됐다. 자, 이렇게 꺼낸 다음, 설마 이 화살 그거 필요 없겠지, 화살? 설마. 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했던 철화로랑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그 흑요석을 짜라락 눌러주시면 이렇게 흑요석이 완성돼요. 한국말로 흑요석 화로죠. 이거 굽는 방법 뭐야? 나 화로에서 석탄 안 빼왔다. <laughs> 이번에는 여러분 그냥 빼가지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뭘 바칠게요. 다이아 하나랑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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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죠? 헤헤. 석탄. 헤헤. 오, 쪽팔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석탄 빼오는 걸 깜빡했어요. 16개만, 16개만. 대문자 왜 자꾸 켜져? 우리 키보드 병신이야? 다음에는 여기에다가 석탄을 두고, 그 다음에 저희가 구울, 이것도 굽고 이것도 굽고 하면은 됩니다. 어떻게 되냐면요, 이렇게 돼요. 하고 이거 당기면 바로 이렇게 바로 당겨올 수 있습니다. 신기하죠? 하면은 지금부터 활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해서 파란 스택, 파란 막대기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활이 그냥 마음에 들었어요. 그 다음에 어허, 그렇게 만들면 되는군. 뭐야, 두 개 필요해? 아, 진짜. 핫 젠장. 요구한 거 참 많잖아. 주는 것도 없는 주제. 자, 하면은 이렇게 활이 완성되는데 화살이 필요합니까? 네, 필요하네요. 안 싸져요. 퍽. 화살은 기본 지급. 에이, 뭐, 내가 모드 안 쓴, 아니, 내 치트 안 쓴다 하진 않았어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일반 화살 아니야 그냥? 앞에 있는 닭한테 한번 쏴봐야겠다. 근데 닭은 그냥 한 방인데. 괜히 만든 것 같다. 안녕 닭아? 안녕 닭아?
야, 늑대 있다, 늑대. 아, 근데 얘네들은 막 공격하면 안 되는데. 몰라. 한 방이구나? 아, 명사수. 아니, 아니야, 늑대도 원래 한 방인가? 아, 몰라. 아, 모르겠어. 아, 그냥 활 좋아. 그래. 짝짝짝. <laughs> 아, 개쪽팔려요. 아, 삽 쪽팔려. 됐다. 뭐, 이 정도로는 뭐 충분하고, 이제 다시 한번 템을 짜자자자작 넣어놔 줍시다. 넣어놔 줍시다. 넣어놔 줍시다. 네. 너도 들어. 뭐야, 마크 또 멈췄다. 아, 왜 그러니. 이게 마크도 멈추면은 오캠, 아니, 반디캠도 멈추구나. 아, 간지럽. 아, 무슨 우리 집은 아직도 모기 있니? 아, 간지럽. 간지럽. 이게 오늘 녹화가 잘 될지 안 될지 모르겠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좀 아쉽고요. 네, 잠시만요. 이거 두 개 광물로 뭘 만들 수 있나 확인 좀 해보고 가겠습니다. 일단 녹색 같은 경우는 AD에 하면, 아, 이거죠. 곡괭이 도끼하고 무기들하고 블럭, 예쁜 블럭 하나하고 괭이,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만들 수 있네요. 괭이는 아무 인챈트도 없고, 그 다음에 주황색 같은 경우에는 이 책 준 필요가 없잖아. G키가 더 편하네. 그래서 얘는 뭐야? 아, 이거는 얘네는 그냥 똑같이, 네, 달라진 게 없네요. 달라진 거 하나면 버킷? 예, 그거 하나 추가가 된다는 거 말고는 없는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럼 오늘 여기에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었으면 좋아요, 구독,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내일 만들 것은 아직 잘 모르겠는데, 내일은 아마 무슨 이상한 노상환 광물을 캐서 강옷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화에 내일은 파쿠르 맵 아마 촬영할 거예요. 오늘은 파쿠르 맵 구하지 못해서 그냥 날새 촬영한 거고요. 네, 그래서 여기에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시다. 잘가. 아, 이제 끝나는 멘트 뿅 말고 잘 가라고 했어요. 다음 시간에 봬요. 빠빠빠빠. 뭐야 이게.